네, 두 번째로 모실 분은 오늘 이 집시펍 웨스트엔도를 또 주최해 주시고 엄청나게 또 후원을 많이 해주신 분입니다. 일단은 뭐 제가 소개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모셔보고 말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이제 저희 앞에 보이시는 그 웨스트엔드의 대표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사 한번 자기소개 한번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저희 맥주의 정도를 걷고 있는 웨스트엔드 브루잉 컴퍼니의 박용근 대표입니다.
목소리가 엄청 좋으세요 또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저희 일단 웨스트엔도가 또 집시펍 웨스트엔도가 처음 저희 이제 진행을 하게 됐고요.
<laughs> 네네. 네네.
너무 많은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습니다.
어우, 좋은
이 약간 웨스트엔도 집시펍을 또 기획하시게 된 계기가 또 궁금하기도 해요. 어떤 식으로 인해서 저희가 이 행사를 또 하게 됐는지 알면 좋을 것 같아서 네, 짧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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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장인 정신이라는 거에 저희 이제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맥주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지금도 이 시간에도 되게 이제 진짜 혼을 갈아서 맥주를 만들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.
음.
근데 그런 분들을 저희는 이제 리스펙하면서 저희 또한 그렇게 만들고 있고, 또 저희 철학을 공유할 수 있는 여러 작가나 아니면 문화적인 분들께 같이 좀 철학을 공유하고자 이런 이제 집시펍 웨스트엔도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
음. 네네. 네. 어. 네. 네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첫 번째 또 시간을 우사단에서 갖게 돼서 되게 뜻깊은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
네. 웨스트엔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.
네.
네.
저희 웨스트엔드는 이제 수제 맥주 씬에 좀 하나의 좀 획을 그어보고자 시작을 했고요. 솔직히 수제 맥주라는 게 전체 맥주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이제 뭐 2% 좀 넘은 아주 마이너한 언더의 언더의 under culture입니다. 그래서 그걸 좀 끌어올리고자 저희가 좀 다른 방식으로 기존에 이제 만들어왔던 수제 맥주와는 좀 다르게 이제 저희가 만들고 있고요.
어.
바로 그 방식이라 함은 어떤 화제성이나 아니면 유행에 따라서 계속 이 씬들이 바뀌어 왔거든요.
네. 음.
근데 어쨌든 그런 기본이 너무 무시되는 이 시장이 너무 싫었습니다.
음. 음.
그래서 저희는 철저하게 장인 정신에 의거해서 되게 기본적인 진짜 전통, 진짜 독일에 갔을 때 마실 수 있는 바로 그 맛, 딱 그런 맥주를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.
음. 어. 크래프트 비어를 하고 계세요. 그죠?
네네.
네. 크래프트 비어를 또 생소해 하시는 분도 좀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
크래프트 비어란 무엇인지 또.
크래프트 비어란 어차피 맥주랑 같은 거죠. 근데 이제 일반 저희가 아는 맥주와 크래프트 비어의 차이는 저는 좀 더 어려운 맥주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어렵다는 거는 만들기도 어렵고 또 뭔가 마시기도 찾아가기도 되게 어렵죠.
음. 음.
솔직히 이제 많이 보이진 않으니까요.
그렇기 때문에 공부도 필요한 거고요.
네네.
네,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좀 어려운, 아직까지는 좀 어려운, 네, 맥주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네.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 크래프트 비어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장인정신에 의거하여서 시작을 하셨다고 했지만 조금 더 아, 내가 이걸 꼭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이 확 들었던 좀 시점이 있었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
이 시장이 사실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뭐 전체 맥주 시장이 2%밖에 안 되고 되게 작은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이 크래프트 비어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?
네. 네. 저는 이제 어린 시절부터 되게 외국 생활을 많이 했었습니다. 뭐 영국이나 미국에서 오래 살다 이제 한국에 들어왔었는데 이제 그런 나라들에서는 이제 수제 맥주를 함이 물론 이제 그냥 맥주겠지만 그 자체가 하나의 어떤 문화 culture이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뭐 단순히 어떤 취하기 위해서 마시는 술이라기보다는 뭐 지인들과 아니면 친구들과 또는 뭐 맥주를 보면서 축구를 보면서 이제 네, 그냥 즐기는 어떤 하나의 문화 장르이라고 이제 저는 받아들였었는데요.
음. 축구 보면서. 네네.
한국에 오니까 뭐 그냥 카사이트, 뭐 소맥, 네, 맞습니다.
뭐 네 캔에 10,000원 뭐.
네, 그냥 뭐 취하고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맥주였던 거죠.
<laughs> 네네.
그래서 좀 하나의 좀 문화를 만들고 싶었습니다.
음.
그래서 진짜 이 맥주라는 게 얼마나 어떤 것이고 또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맛들이 있고 이런 거를 좀 이제 같이 이제 알아가면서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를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.
웨스트엔드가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저희는 이제 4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.
와, 꽤 오래 되셨네요.
아직도 근데 네, 완전 뉴비죠. <laughs>
<laughs> 사실 이곳 우사단은 또 크래프트의 성지라고도 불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
워낙 이렇게 핸드로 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고, 사실 작업실이 제가 듣기로는 파주 일산?
맞습니다. 네네, 맞습니다.
네, 네, 파주에 계시다고 들었는데 이제 어떻게 또 맥주계 이제 크래프트 비어를 하고 계신 입장에서 우사단로를 좀 보자면 어떤 생각이 좀 드시는지.
저희는 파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네네. 이태원 또 뭐 경리단길, 특히 또 우사단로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90년대부터 왔었거든요.
네, 네네.
그때만 해도 진짜 뭐 장인들이 너무 많으셨죠. 신진 작가분들부터 너무 많은 분들이 여기서 진짜 꿈을 키우시고 또 이루시고.
그쵸, 그쵸. 맞아요. 특히 또 미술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셨고, 예.
맞습니다. 그런 바이브가 진짜 가득했던 네, 거리였는데요.
음,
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이 기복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예.
그리고 또 이제 내년이면 없어질 또 우사단 이 길이 너무 아쉬웠고요.
네,
그래서 이제 네, 여기서 뭔가 마지막을 한번 같이 해볼 또 저희와 철학을 이제 공유하고 계신 또 OUSIAWARE 대표님이랑 같이 한번 이런 행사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
네네, 네네. 아, 취지가 사실 너무 좋았어요. 좋았고, 이 우사단의 마지막을 또 장인 정신이 깃든 여러 사실 처음 저희가 여기 우시아웨어에서 하지만 여기 우사단에 많이 계셨다 가신 분들을 대변까지는 아니지만 그분들의 또 목소리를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노웨이브도 좀 참여를 하게 됐는데 웨스트엔드가 생각하는 또 장인 정신이라는 게 궁금하기도 해요.
네네. 네네. 네네.
예, 어떤 또 철학과 어떤 장인 정신을 또 생각을 하고 계신지, 그다음에 또 혹여 또 다음에 이제 2회차의 집시펍 웨스트엔도가 하게 된다면 어디서 또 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.
네. 네네. 네. 일단 장인 정신이라 함은 꼭 장인들이 갖고 있는 어떤 정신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결국에는 장인이라 하면 어떤 기술 갖고 계신 분들이겠죠. 그 이외에. 하지만 단순히 기술만 갖고 있으면은 그냥 기술자인 거죠. 거기에 무언가 철학과 자기의 신념이 녹아져 있지 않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장인 정신을 부르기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그런 제 고유의 본인만의 어떤 캐릭터와 또 철학, 신념을 가지고 계신 그런 장인들을 앞으로 저희도 찾아뵙고 또 철학을 공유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하면 저희는 뭐 전국 어디든 가서 이제 저희 웨스트 엔도를 같이 진행할 생각입니다.
네. <laughs> 장르에 또 국한되지 않으실 걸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떤 장르든 좀 장인 정신에 입각한 여러 분야에서 또 많이 도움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
향후에 또 웨스트엔드의 방향이 궁금해요. 웨스트엔드 말고 어떤 또 culture를 만들어가고 싶은 그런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, 팀이 있으신데 좀 앞으로 웨스트엔드의 행보, 그다음에 또 어디서 만나볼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.
네네. 일단 저희는 원래 이제 납품, 특히 저희 맥주들을 이제 서울권, 이제 수도권에 많이 납품을 했었는데요.
네네.
이게 수제 맥주라는 것이 일반 맥주와는 다르게 좀 더 손길이 필요합니다. 효모가 살아있다 보니까 항상 냉장 보관을 해야 되고, 그런데 이제 이게 관리가 잘 안 되는 곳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저희가 다 끊고 지금 저희 양조장이 있는 파주에 좀 집중을 하기로 했습니다.
네. 그럼 저희가 이제 웨스트엔드의 맥주를 만나보려면 파주를 가야 되나요?
네, 지금은 파주로 오시면은 네, 저희는 양조장도 언제든지 오시면은 24시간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.
<laughs> 오, 오.
그래서 진짜 저희 양조하는 모습이나 아니면 양조 설비에 대해서 직접 눈으로 보고 아주 가까이에서 이제 네, 경험을 하실 수가 있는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. 아니 그래도 사실 좀 많은 분들이 만나 보셨으면 좋겠는데 그럴 계획은 없으신가요?
네네. 기회만 있다면 물론 나갑니다.
네.
네. 하지만 이제 저희와 철학이 공유된 분들이라 하면 예, 저희는 뭐 무조건 네, 무조건입니다.
알겠습니다.
음.
일단은 조금 아쉬워요.
네.
<laughs> 아니 사실 저는 이렇게 저희가 딱 보고 패키징도 너무 예뻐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또 맥주도 오늘 또 흑맥주와 또 뭐라 그러죠?
아우, 감사합니다. 아, 네, 필스너 라거입니다.
네, 필스너 이렇게 두 가지가 또 준비가 돼 있는데 다들 맛보고 좋아하시다. 제가 지금 술을 못 마시는 상태라서 제가 다음 주에 수술을 하는데 간 수치가 너무 높대요.
아, 너무 아쉽습니다.
그래서 <laughs> 술을 먹지 말라 그러더라고요.
아이고.
아, 그래서 저는
그러면 다음 달에 한번 기획을 한번 해보시죠.
예, 제가 파주까지는 못 가더라도 <laughs> 알겠습니다.
제가 오겠습니다. 저희가 가겠습니다. <laughs>
또 시간이 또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이따가 또 저희 그 다랑아리 시연할 때 맥주 효모로 시연을 한다고 들었어요.
네네. 네네. 네, 맞습니다.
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되셨어요?
일단 맥주 효모 같은 경우는 대부분 재활용을 한다고 해도 버려지는 게 대다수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몸에 좋습니다.
어,
뭐 저희 속설로 이제 머리카락에 좋다고 되게 이제 퍼져 있지만 도움이 됩니다.
네네. 어. 네네.
마신다고 뭐 머리가 나진 않습니다.
<laughs>
네, 근데 그런 이제 좋은 것들이 너무 버려지는 게 너무 아쉬워서요.
네네.
이제 일종의 업사이클링으로 좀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도예도 흙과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맥주랑 진짜 통할 것 같다 해서 네.
음, 음, 음. 어, 네. 혹시 도예 말고 다른 쪽으로도 하시는 게 있나요?
네. 저희는 지금 이제 저희 보리 포대 가지고 이제 에코백을 만들고 있고요.
네.
네.
오, 완전 업사이클링.
그리고 네. 어차피 버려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좀 더 수제 맥주스러운 좀 가치를 부여하고 싶었습니다.
요즘 트렌드인 또 지속 가능한, 너무 멋있네요.
맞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사실 저는 이제 웨스트엔드를 또 서울에서 볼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또 열심히 저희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또 저희가 뭔가의 장인 정신에 입각한 무언가를 하게 된다면 꼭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웨스트엔드 대표님 모셔보고 여기까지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Radio.